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경주시 양남면 라하해변 멀지 않은 곳에 자리한 월성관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탕수육과 중국 냉면이에요. 나름 양남에서 잔뼈가 굵은 중국집이라고 합니다. 지금의 사장님 내외분께서 월성관을 인수하신 건 2에서 3년가량 됐다 들은 바 있어요. 식사 메뉴의 일원인 삼선볶음밥과 가격적 동일선상에 놓여있었던 미니 탕수육 한 접시 부탁드리고 극심한 무더위에 지친 몸과 마음을 달게해줄 중국 냉면도 한 그릇 청했습니다. 17시를 기해 주문 가능한 저렴하고 다양한 안주거리들이 머무는 내내 눈에 밟혔으나 이후 일정이 조밀했기에 뜨거운 분루를 삼키며 다음을 기약해야만 했어요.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 받아두고 잠시 기다리다 보니 국토 최북단 고성에서 최남단 마라도에 이르기까지 중국집 테이블 위에서 벌어진 식사 자리라면 이유 여하를 불문하고 빠짐없이 참석하는 단무지와 양파가 음식남의 반주상에도 어김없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식초 함량 탁월한 취향의 초간장을 제조하는 과정은 음식남이 전관해야만 했어요. 새그만 단무지 오물거리며 기울인 술잔이 석잔에 달했을 무렵 조리 과정에서 식재를 아끼지 않은 기색을 감추지 못하던 탕수육이 등장했습니다. 후르츠 칵테일은 물론이요, 사과와 건포도까지 품고 있었어요. 접시 한켠에 도도록하게 담아낸 케첩 뿌린 양배추가 80년대 졸업식 날의 중국집 풍경을 추억게 합니다. 음식남이 주문한 건 미니 탕수육이었는데 막상 가져다 주신 거는 미니 사이즈가 아니었어요. 비근한 동네 중국집에서 탕수육에 짜장 둘 세트를 주문했을 경우 기대할 수 있는 탕수육의 양과 별반 차이가 없었습니다. 가격이 헐타해서 재료까지 헐진 않았어요. 바삭하고 얄짤한 튀김옷을 베어 물면 두툼하게 재단에 넣은 돼지 등심의 뽀얀 속살을 훔쳐볼 수 있습니다. 어쩌다 한두 점 세피한 전치가 감지되기도 했지만 허용범위 이내였어요. 점도 높고 새콤새콤한 소스도 음식남이 선호하는 스타일이었습니다. 앉은 자리에 80년대 졸업식 분위기를 깨얹기에 충분했던 케첩 뿌린 양배추와 애플 콩포트 못지않게 매력적이던 사과도 곁들여가며 8,000원의 행복이라 칭하기에 부족함이 없었던 탕수육 대부분을 위장 속으로 우겨 넣었을 즈음 기다렸다는 듯이 테이블 위에 현현한 중국 냉면이에요. 작지 않은 사이즈의 면기에 적지 않게 담아냈습니다. 자숙가리비와 해파리, 칵테일 새우와 냉동 오징어가 꿈이었어요.
살얼음 동동 끈 냉육수를 차란차란하게 붓고 고소한 풍미를 더할 땅콩 소스를 듬뿍 얹었습니다. 2013년 여름이었던가 용문역에서 시작해 양평시장까지 걸었던 날 삼성리, 동성리, 대흥리를 지나 도곡리에 이를 때까지 구멍가게 하나 만날 수 없었어요. 갈증에 지쳐 쓰러질 위기에 봉착했을 때 눈앞에 나타났던 양평 맛집, 폴라포 맛집, CU 양평 도곡점에 폴라포와 썬키스트 스위티 블루 에이드만큼이나 시원했던 육수부터 후루룩 들이켜고 어여머리 마냥 탄탄히 말아올린 면타리를 허물어 휘 저어준 뒤 크게 한 젓가락 우겨 넣어봤습니다. 태생적으로 쫄깃한 면발에 이가 시리도록 차가운 육수까지 더해지고 나니 그 찰기가 쫄면 부럽지 않더군요. 봄인 듯 여름 되고 여름인 듯 가을 되듯 부지불식간에 넘어가는 계절 맨키로 몇 번 씹지도 않은 것 같은데 전방석화와도 같이 목구멍을 타고 넘으며 식도를 따라 맛빠르게 사라지고 합니다. 구색 맞추기용이라 봐도 무방한 냉동 오징어와 이맛 모르는 이 없을 칵테일 새우, 살짝 베릿하던 자숙가리비와 쫄면 부럽지 않은 찰기를 뽐내던 쫀득한 면발 못지않게 쫄깃말캉하던 염장 해파리도 안고 가며 먹는다기보단 마신다는 표현이 어울리는 면치기를 구사했어요. 입가에 묻은 국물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